디트로이트는 홈에서 초반 템포를 장악하려 할 것이고 클리퍼스는 하프코트 중심의 지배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클리퍼스가 이 흐름을 끊고 경기를 느린 하프코트 게임으로 끌고 간다면 베테랑들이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커닝햄의 손목 컨디션입니다. 그가 정상이라면 디트로이트의 공격은 안정적이지만 컨디션 난조 시 턴오버가 급증할 수 있습니다. 먼저 홈팀 디트로이트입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타고 있으며 특히 홈에서의 승률과 초반 에너지가 매우 강령합니다. 반면에 하든의 경기 운영과 카와이의 마무리 능력으로 클리퍼스는 안정적인 궤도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적은 턴오버와 견고한 하프코트 전개를 자랑합니다.
이번 경기는 젊은 에너지의 디트로이트와 베테랑 운영의 정석 LA 클리퍼스가 맞붙는 흥미로운 매치업입니다.
젊은 선수들의 활동량이 강점이지만 이번 경기는 핵심 가드 커닝햄의 컨디션과 제일런 두렘의 결장 가능성이 큰 변수입니다. 경기는 1월 11일 오전 9시 30분 디트로이트의 홈구장에서 펼쳐집니다. 홈 이점이 어떤 변수가 될지 지켜봐야 합니다.
핵심은 커닝햄이 흔들릴 경우 디트로이트가 확률 낮은 3점 슛에 의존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승부 포인트는 디트로이트의 홈 템포 대 클리퍼스의 베테랑 운영입니다. 디트로이트는 초반부터 아시안 수비로 분위기를 잡아야 합니다. 세 번째, 들렌의 부재 시 골밑 붕괴 위험입니다. 들렌은 리바운드와 수비의 핵심인데 그가 빠지면 하든의 pick and roll 공략이 너무 쉬워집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클리퍼스가 디트로이트의 헐거워진 페인트 존을 집중 공략할 명분이 확실해 보입니다.
네 번째는 하든과 카와이 듀오의 후반 게임 클로징 능력입니다. 젊은 팀들은 후반 운영에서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디트로이트가 리드하더라도 4쿼터 승부처에서는 경험 많은 클리퍼스 쪽이 훨씬 안정적일 가능성이 칩니다.
다만 다섯 번째 포인트, 클리퍼스의 원정 기복은 변수입니다. 원정에서 흐름이 한번 끊기면 연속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만약 3쿼터 중반에 디트로이트가 홈 관중을 등에 업고 연속 득점런을 만든다면 경기는 크게 요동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디트로이트가 초반에 리드하더라도 후반 운영 싸움에서 클리퍼스가 따라붙는 그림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결국 커닝햄의 컨디션과 클리퍼스의 4쿼터 집중력이 이번 승부를 가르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게임, 저희는 플러스 핸디캡과 언더의 조합을 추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과 설명 상자를 확인하십시오. 다음 편집 내용을 적용하십시오.